안녕하세요. 나와 내 가족이 살고 싶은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위치한 한개동 여섯 세대로 구축된 신축 빌라로 삼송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주요 도로와 고속도로가 가까워서 자동차를 이용한 타도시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삼 호선 삼송역이 삼백사십 미터 거리에 있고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가 삼 점 칠 킬로미터에 인접해 있고 버스 정류장도 삼백 미터 인근에 있습니다. 신분당선 삼송역이 예정에 있고요. 어, 신분당선이 삼송역 종점으로 예정되어 있는 호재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 원흥축을 지나서 자유로 타기에 편리하고, 음, 서울 은평구와도 가깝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삼송역 주변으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대형마트, 스타필드 고양, 로컬 상점 등이 있어서 쇼핑하기에도 편리하며 다양한 음식점과 카페에서는 외식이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는 탁월한 생활 인프라로 인해서 거주자들에게 편리한 생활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 또한 단지와 가까운 유치원, 초중, 고등학교, 어, 고등학교는 학생들이 도보로 편리하게 등하교를 보장할 수 있고 학원가와 도서관 등 학습에 필요한 시설도 모두 가까운 곳, 그 거리에 있는 곳이니까요. 한번 둘러볼게요.
전실의 슬라이딩 중문과 전신 미러 신발장이 잘 설치되어 있고 신발장 아래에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일상을 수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 욕조와 코너 선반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적 세면대와 수납장, 젠다이 선반, 환기창까지 잘 설치된 깔끔하고 쾌적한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 맞은편 첫 번째 서브방이고 서브방 치고는 공간이 넓어서 여러 가구 배치하기에 좋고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및 깨알 수납 공간으로 깊이도 깊어서 여러 짐들을 보관하시기에 적당할 것 같습니다. 뻥뷰가 인상적인 거실인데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 큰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거실과 대면형 구조의 십일자형 주방은 천장 조명도 깔끔하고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어서 조리 시 환기 걱정 전혀 없을 것 같고 멋진 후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에는 식기세척기와 오븐 렌지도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서브방도 막힘 없는 창으로 크기도 적당하고 어린 자녀나 성인 자녀 방으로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인데요. 살짝 꺾인 구조이긴 하지만 가구 배치하시기에 무리 없어 보이고 키 큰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넓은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고도 여유 공간이 있고 선반을 설치하셔서 여러 용품들을 또 따로 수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양쪽으로 긴 테라스도 있습니다. 거실 창문과 다용도실 안 테라스로 연결된 문만 열어놔도 환기가 정말 잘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거실창 옆쪽으로 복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고요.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면 미니 주방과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층고가 낮은 쪽에는 수납장이 빼곡히 잘 채워져 있고 또 따로 넓은 공간이 있어서 여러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아 보입니다. 복층 안쪽 문으로 나오면 사방이 뻥 뚫린 넓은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시티뷰가 멋진 도심 속에 전원주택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삼송역 삼 호선 삼송역 도보 삼 분, 스타필드 도보 팔 분, 창릉천 각종 상업시설이 도보 삼 분으로 생활 인프라도 좋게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어, 실사용 면적이 넓은 편이어서 지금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그리고 복층에 테라스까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삼성 세탁기, 건조기, 식기세척기, 전기 오븐, 한샘 주방 가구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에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어, 하이엔드급 풀옵션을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교통 환경과 편의시설, 교육시설까지 풀옵션으로 완비된 곳으로 자녀 세대 분양 중에 있는 현장으로 삼 호선 삼송역에서 가까운 매물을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해드리는 현장이니까요. 서둘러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아, 내 가족이 살고 싶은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